이제부터 노래를 가진 조선영화들을 여러분과 함께 모아보고자 합니다. 조선영화 쌍옥루의 한 장면, 갈매기의 노래소리 처량하게 흐르는 동방의 해협, 가련한 옥남이는 어머니가 보고 싶어 저녁마다 울면서 이 노래를 부른다.
어머니 아버지는 어디로 갔나? 어찌하여 날 보려고 아니 와주서요. 나는 이가 밤마다 잠 못 이루고 안타까이 오시기를 기다립니다.
오늘 준비한 곡은 영화 주제가입니다. 그냥 영화 주제가가 아니라 우리나라 최초의 영화 주제가 쌍옥루를 들었습니다. 쌍옥루는 아리랑보다도 앞서 천구백이십오 년에 개봉한 영화인데요. 당연히 무성영화입니다. 소리가 없다고는 하지만 당시 무성영화는 변사의 해설, 악단의 연주, 그리고 가수의 이런 주제가 노래로 굉장히 소리가 풍부한 일종의 공연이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영화 쌍옥루 주제가는 천구백이십칠 년, 그러니까 개봉 이 년 뒤 음반으로도 따로 발매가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광고에도 나와 있지만은 이남사라는 가수가 쌍옥루 주제가 음반을 처음 발표를 했죠. 가수 이남사에 대해서는 아쉽게도 알려진 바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주제가 쌍옥루는 음반 외에 이렇게 노래책을 통해서도 많이 유통이 됐는데요. 천구백이십구 년에 간행된 조선영화 소곡집 첫머리를 장식하고 있는 곡도 바로 이 쌍옥루였습니다. 앞서 본 이남사의 음반이 처음 나오긴 했지만 지금 실물이 전혀 공개되지 않아서 들을 수는 없습니다. 그럼 앞서 들었던 쌍옥루는 어떤 음원이냐? 바로 이 음반에 담겨있는 노래입니다. 영화 노래 로맨스라고 적혀 있는데요. 당시 유명한 무성영화 주제가들을 간단한 영화 소개와 함께 엮은 일종의 메들리 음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첫 번째 곡으로 쌍옥루가 수록이 되어 있고요. 앞서 들었던 바로 그 대목입니다. 여기서 쌍옥루를 녹음한 가수는 강석연 선생입니다. 천구백삼십 년에 첫 음반을 발표해서 당시 굉장히 인기 높은 가수로 활동을 하고 있었죠. 물론 쌍옥루가 극장에서 상영될 때 어쩌면 무대에서도 이 노래를 불렀을 겁니다.
천구백이십오 년에 발표된 영화 주제가 쌍옥루는 그런데 사실 번안곡입니다. 한국 최초의 창작 대중가요가 천구백이십육 년 영화 주제가로 발표된 아리랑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에 앞서 나온 쌍옥루는 번안곡일 수밖에 없죠. 쌍옥루의 원곡이 되는 노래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일본곡 빈천조 하마치도리라는 노래입니다. 천구백십구 년에 발표된 동요인데요. 이 노래가 천구백이십 년대 전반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화 주제가로까지 바뀌어서 재탄생을 하게 된 것이겠죠. 필름은 전혀 남아있지 않고 주제가 음반도 초판은 아직까지 확인되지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남은 자료로 남아 쌍옥루 영화와 주제가의 분위기를 느껴볼 수 있습니다. 강석연 선생의 노래로 다시 한번 들으면서 쌍옥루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노래를 가진 조선영화들을 여러분과 함께 모아보고자 합니다. 조선영화 쌍옥루의 한 장면, 갈매기의 노래소리 처량하게 흐르는 동방의 해협, 가련한 옥남이는 어머니가 보고 싶어 저녁마다 울면서 이 노래를 부른다.
어머니 아버지는 어디로 갔나? 어디하야 날 보려고 아니 와주서요. 나는 이가 비밤마다 잠 못 이루고 안타까이 오시기를 기다립니다.